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예배드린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평강과 풍성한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월 달은 사랑의 달이라 그러죠. 그리고 한 해를 결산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사람들의 마음이 많이 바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한 해를 돌아보면 뭔가 이룬 것 같기도 하고 또 뭔가 부족하기도 하고 또 뭔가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래서 더 나가지도 못하고 또 머무르기는 그렇고 복잡해진 때가 바로 이때가 아닌가. 너무 분주하고 또 생각은 앞서가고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힘든 시기가 아닌가. 한 해를 정말 멋지게 성공적으로 살았다 한다면 그런 생각은 없을 거라고 생각돼요. 또 이런 사람도 있죠. 회식의 자리만 찾아다니고 또 즐겁게 지내는 그런 분들도 있지만 우리 이렇게 12월 달 사랑의 달, 또 특히 대강절을 맞이한 이때 우리가 그냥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 첫 성탄을 준비했던 목동들처럼 동방박사들처럼 마리아 요셉처럼 주님을 맞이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맞이하라고 할 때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사람들이 계속 메시아를 기다렸단 말이죠. 오실 메시아, 처음 오신 메시아. 그리고 그분이 오셨을 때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가 그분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이 역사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고, 이거는 과거나 지금이나 동일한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된 사람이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흥왕하게 하여 주시고 풍성케 하시고 또 세상이 알 수 없는 줄 수 없는 그 기쁨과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대강절을 준비하지만 하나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주님을 이렇게 초림 예수를 맞이했던 것처럼 준비했던 것처럼 우린 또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분은 재림 예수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이번 대강절을 맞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 대강절을 어떻게 지내야 될 겁니까? 아신 분 계세요? 대강절. 예, 대강 지키면 됩니다. 대강. 그럼 대는 뭡니까? 기다릴 때예요. 강은 내릴 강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은 저는 이렇게 정했어요. 대강절을 어떻게 지낼까? 첫 번째, 마리아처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대강절하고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마리아가 예수님을 준비하고 대한 이 태도는 우리가 이 대강절을 맞이한 우리가 이런 자세로 지킬 때 우리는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유월절 열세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니라고 했어요.
여기 성경에 보면 이 마리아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한 6사람 정도가 등장해요. 야곱의 어머니 또 마리아가 있고요. 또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여인 누구예요? 여기 마리아예요. 우린 여기서 마리아 그러면 다 똑같은 마리아가 아닙니다. 근데 대부분 이 마리아는 참 은혜로운 여인들이에요. 물론 막달라 마리아 같은 여인도 있었어요. 정말 예수님 발 앞에서 눈물 흘리며 정말 그 은혜에 감사해서 행동하는 그런 모습도 있지만 여기 마리아는 또 다른 모습이에요. 자기의 오라버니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주신 이 놀란 나사로의 그 사건이 바로 이 마리아에게서 고마운 사건 아닙니까? 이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보면은 이 장소가 어디냐? 베다니라 그래서 베다니. 베다니라고 하는 뜻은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가난한 사람들이 고통스럽게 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 베다니예요. 물론 벳 그러면 집인데 히브리어를 그대로 옮겨온 거지만 이게 헬라어도 벳 아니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집은 잘 사는 집이 아니에요. 이 여인이 나디 향유를 깨서 예수님의 발에 부었을 때 이거를 가지고 유다가 얘기해요. 아, 그거 팔면 300대는 되는데 그 가난한 사람 도와줘야 되는데. 근데 오늘 본문에 뭐라 했어요? 저는 도둑이다 그랬어요. 넣으면 자기가 취하는 거예요. 주님이 모르실까요? 이때 주님이 하신 말씀 뭡니까? 이는 앞으로 나의 장례를 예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금 이 행동을 보이는 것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6일 전이라고 여기 나오시죠. 6일. 이 여인은 어쩌다 하다 보니까 그냥 헌신하다 보니까 자기의 마음이 감사해가지고 자기의 최고의 것을 드리긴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장례까지 예비할 줄을 몰랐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의 섬김이 그것이 여러분 나름대로 생각을 가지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어떤 자리에서든지 우리가 섬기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때는 그것이 의미 있는 섬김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걸 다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이 여인의 헌신을 보고 하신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인의 이름도 함께 전파되기를 바란다. 이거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섬김, 그 헌신이 하나님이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다 항상 기억되고 전해지기를 원한다. 이것처럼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고민이다. 아, 내가 가진 것. 뭐 베다니 가난한 집이고 그 삶이 너무 고통스러운데 뭘 드릴 수 있겠어요? 최고의 것이 뭘까?
아마 결혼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것 같아요. 결혼이라고 얘기는 안 했지만은 그걸 예수님 발 앞에 부은 거예요. 마태복음, 누가복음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는 머리에도 부었다는 얘기가 나와요. 근데 오늘 여기는 발에 부었어요. 그러면 여기 발에만 부었을까? 머리에도 부었다고 생각해요. 여인이 머리를 풀어가지고 남자의 그 발을 이렇게 나도향을 부어서 씻는다는 것은 어쩌면 수치스러운 부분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과 상관없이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게 자기 집안에 베풀어준 그 은혜는 한량없는 은혜고 갚을 길이 없는 은혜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큰 은혜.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고 내가 어떻게 감사할고 정말 눈물로 헌신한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 그 길에 있어서 그 풍성함을 경험하지 못하는 게 뭘까요? 이런 헌신이 부족한 건 아닐까요? 헌신이 부족한 거 아니냐는 거죠. 이 여인은요, 주님이 기억한 바도 되고 그리고 주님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함께 전파하기를 원했다 하는 것은 이거는 대단한 인정이고 대단한 칭찬이에요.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 이 나사렛의 기적을 보고 박수치고 찬송하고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하면서 따랐지만은, 그러나 6일째 되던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두 부류로 갈라져요. 두 부류로. 한 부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아, 거대한. 그러나 그 정도 부류는 아니지만 소수이지만은 예수님을 만나고 또 병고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과거의 어둠에서 새로운 삶을 살았던 여인들 또 사람들, 이런 자들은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크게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죽여라 그랬지만은 이들은 진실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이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 행복을 경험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서론 부분에 있어서 자기는 강도예요. 근데 다른 강도가 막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근데 우리는 마땅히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거 당연한 거야. 근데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야. 주님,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래, 네가 오늘 밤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그는 구원받은 거예요. 우린 강도 같은 그런 존재라고 했어요. 그런 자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끝까지 추적하시고 찾아가시고 마침내 인도하시는 하나님. 바벨론 포로 중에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찾아가시고 구원하시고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은혜와 풍성을 경험하게 하시는 이 세계의 모든 역사는 그렇게 저는 봐요. 그리고 역사가도 그렇게 얘기하고 역사 자체는 히스토리, 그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분들은 다 풍성함을 경험하고 있고요. 예수님이 얘기해요. 사실 우리 성탄절은 12월 25일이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한 4년의 차이가 있어요. 옛날에는 그렇게 해서 이때쯤 됐다, 우리가 계속 오면서 이게 기록이 정확, 과학도 그렇지 않으니까 왔지만은 보니까 한 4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계절도 몇 개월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날 이렇게 지키기로 한 거니까 우리는 지키는 거예요. 이외에 뭐 다른 데서는 요거 가지고 얘기하는 데도 있긴 하지만, 뭐 우리 가끔 그러잖아. 이를테면 10일 날 그 어르신 생신인데 5일 날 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의미로 보면 돼요. 나중에 과학이 발달하고 컴퓨터가 발달되고 이제는 그 하나님 믿는 사람, 그들이 이뤄낸 그 역사들, 그런 모습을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아, 이거 틀렸네. 이거 맞네. 아, 이게 진실한 거네. 이게 거짓이네. 다 밝혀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멀리했던 데는 살아있는 나라가 없어요. 존재하는 나라가 거의 없어요. 그때는 그렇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지구상에 사라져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하나님 믿는 사람 제가 볼 때는 1200만 명이 넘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110만 명 올라간 거 보니까, 여의도까지 채운 걸 보니까, 예를 들어 프랑스 같은 경우에 보면 위그노가 물론 그때 종교개혁 이후기 때문에 많이 어려움을 줬어요. 그래서 진출할 수 있는 걸 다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갈 수 있는 것은 중산층, 그게 전부예요. 근데 이들이 핍박당하기 시작하니까 200만 명이 그 프랑스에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프랑스? 경제가 다 폭망, 다 무너집니다. 그리고 다음에 프랑스 혁명, 우리는 학교 다닐 때 좋게 배웠거든요. 박애, 뭐 사랑, 평등 막 했는데 이게 다 거짓말인 거예요. 다 거짓말이에요. 지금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이렇게 미래를 보는 사람들 보니까 아, 그거 다 거짓말이야. 성평등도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공산주의도 거기서부터 출발, 거기서 영향돼 가지고 공산주의가 태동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독일에도 신학이 영향을 줘서 자유주의가 생겨요. 자유주의. 철학과 성경이 만나면 이게 신학이 되는 거예요. 신학. 그러니까 칸트의 철학과 성경이 만나니까 어떻게 되세요? 순이성주의죠. 사람이 이성을 강조하는. 그러다 보니까 슐라이마허 같은 사람이 자유주의가 나오고 릴저 같은 자유주의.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만하면 받아들이는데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으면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나간 여러분 되기 바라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 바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겸손히 주님을 섬기며 질서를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요즘 이란에서만요, 그 잠깐 사이에 100만 명이 교회로 들어왔대요. 할렐루야. 아, 놀라우니 모슬렘인데 어떻게 들어올까?
거기는 당하고 막 좀 잘못하면 죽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교회는 다 품는 거예요. 다 사랑하는 거예요. 그 히잡만 해서 죽이는 그런 나라잖아요. 또 이라크도 마찬가지고 100만 명이 돌아왔다? 그들은 그리 돌아가면 죽일 수도 있는 그런 나라. 근데 왜 돌아갔을까요? 이제 소문에 살고 그들이 일부 사람들이 경험돼가지고 그리스도 만난 거를 듣고 그 증언을 이제 믿어지는 거예요. 목숨 걸고 나오는 거예요. 몇몇 명? 100만 명. 그 전에 아마 걸프전 이름 기억하셨습니까? 제가 저희 학부에서 1년 선배, 그분이 여학생이셨어요. 근데 거기 선교사로 갔었어요. 예, 그분의 얘기를 직접 들었습니다. 아, 감동적으로 얘기입니다. 막. 선교사들이 전할 때는 우리가 전하는 거 틀려요. 살아있는 메시지잖아요. 그때 한 3천만 명이 예수 믿었다는 거예요. 아니, 미국이 공격하는데 그렇게 싸우는데, 물론 질서를 잡는 거지만은 공격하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을 그들이 어떻게 받아요? 하나님 역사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 이석재 목사님 아마 저하고 페이스북 이렇게 친구가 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분이 전화기 핸드폰을 설교하잖아요. 막 울면서 들어요. 근데 그곳에 가면요, 그 모슬렘권이기 때문에 설교자가 있으면 저 멀리서 총으로 겨냥하고 있어요. 빵 쏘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니까 가는 거예요. 선교사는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너 가라고 소명을 주시고 가게끔 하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은퇴를 일찍 했어요. 그리고 그리 간 거예요. 이곳에는 너무 편안하고 좋아요. 모든 걸 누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길로 갔다는 거는 사명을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이 베다니의 이 집이지만 이 마리아는 정말 우리가 대강절을 지내면서 이런 정성과 이 자세와 이 헌신이 있을 때 우리의 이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그 영광된 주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기다림이 있을 때는 참 행복한 것 같아요. 소풍 다녀오신 적 있죠? 어렸을 때. 어른이 돼도 어디 놀러 간다면 기쁘고 즐거워. 저도요. 우리 교회에서 어디 간다 그러면 하루 전날 잠을 못 자요. 예, 그것도 준비하는 거 바쁘고 또 여러분들도 바쁘는데 소풍을 경험하셨죠. 우리 옛날에 소풍 가면 그러죠. 콜라 사이다도 없어요. 너무 가난하니까. 김밥이면 그게 전부예요. 그리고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은 뭐 하나 가져가 이렇게. 뭐 제일 많이 가져갔던 게 오란씨인 거로 제가 기억나요. 가난하니까. 그러면 애들이 그날 밤은 꼭 꼬박 새. 왜? 그날이 너무 즐거우니까. 그날이 너무 즐거우니까. 기다림은 즐거운 겁니다. 그러나 어떻게 기다릴 것인가?
정말 사랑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으로 초대교회 때 초림을 기다렸던 목동들처럼 그들이요 들녘에서 가난하잖아요. 그 이슬, 밤이슬 그대로 맞아가면서, 그런데 위에서부터 하늘의 음성, 천사의 음성인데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평화로다. 그 하늘의 음성을 듣잖아요. 그리고 부지런히 달려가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잖아요. 동방 박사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마리아 요셉도 마찬가지. 기다림을 잃어버린 사람은 오시는 분을 기쁘게 할 수 없어요. 예수님의 첫 번째 오심은 그랬어요. 아무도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지도 기대하지도 기다리도 않았던 그때는 어둠의 시대예요. 암흑의 시대예요. 헤롯은 2세 이하의 아이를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왜? 자기의 권위에 도전한다고 생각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임신한 여인이 아이를 낳으려고 여관을 찾고 방을 찾았지만 못 찾은 거예요. 아무도 그를 맞아주지 않았어요. 그분은 누굽니까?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실 하나님 자신이셨어요. 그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누일 곳이 없어가지고 좀 알았다면, 좀 깨어있다면 나다나엘처럼 감람나무 밑에서 주님을 기다리며 사모했던 그런 정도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마 어쩌면 내어줬을 거예요. 근데 그에게 기회가 안 와서 그렇죠. 근데 이 주인은 자기 집을 내주지 않고 요즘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소우리 짐승의 밥통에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마구간을 비워줬다는 거죠. 당시에 사람들이 마음이 다 닫혀 있는 거예요. 주님의 초림을 기다렸던 마음을 가지고 우린 그 기념일을 우리가 지키긴 하지만 주님의 재림도 마찬가지고 주님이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실 때도 마찬가지고 또 초림 때라도 우리가 이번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준비 없이 맞이하는 저희가 아니라 지극정성으로 준비해가지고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들을 수 있고 자리를 내어줄 수 있고 마음도 들을 수 있고 뜨겁게 영접할 수 있고 그리고 주님이 오실 때 마라나타 신앙으로 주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 피하는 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쁨을 맞이하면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는 어쨌든 인생 자체는 준비하는 자입니다.
내일을 준비한 사람은 희망이 있습니다. 내일을 준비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 생각이 달라서 그렇죠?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근데 서로 착각을 하는 부분이 있죠. 여러분, 팩트를 보고 진실을 보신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24장 말씀에 뭐라 했습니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너희들은 어떡할 때? 세 번 섬길 것이냐, 섬길 것이냐, 섬길 것이 세 번을 물어요. 요한을 찾아가셨던 주님은 디베랴 바닷가 역시 세 번 물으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냐, 나를 사랑하냐. 아가페 사랑을 물으셨어요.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지금 물으십니다. 나를 어떻게 준비할 거냐? 나를 어떻게 준비할 거냐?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 풍조 따라가고 거짓을 쫓아가고 그리고 헛된 걸 쫓아가지 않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준비되지 못한 기다림이란 오시는 분을 매우 불편하게 합니다. 슬피 울며 어둠 가운데서 이를 갈 것이다. 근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어요. 많은 것을 네게 맡기라. 여러분, 초림 예수 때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고 준비 잘해서 만난 이 목동과 같은 사람, 동방 박사 같은 사람, 그리고 마리아 요셉 같은 사람. 여러분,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진리를 따라서 이 시대를 알고 또 우리가 깨어 있어서 주의 오심을 기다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잘 준비하고 그리고 그분께 기쁨이 되고 그리고 감사가 넘침으로 그님을 영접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모압 암몬 같은 존재가 되어서 안 돼요. 그들도 이스라엘 족속이잖아요. 모압 암몬. 그리고 이들은 다른 세상과 접견 지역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고 너무 쉽고 봐가지고는 이 사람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몰라요. 준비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준비해야 돼요. 우리가 아이를 낳기 전에는 막 별거 다 준비하죠. 신발도 준비하고 뭐 준비하고 옷도 준비하고 이불 준비하고 결혼하기 전에 집도 준비하고 준비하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주님의 오실 날을 기억하며 준비하는 여러분 되셔서 아까 마태복음 25장 20절 말씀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소리를 듣고 내가 잘했다는 소리를 듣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기대했던 것처럼 하늘의 상을 잃지 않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그리고 이 성탄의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이번 성탄절이 되며 또 새해에도 정말 유중의미를 잘 거둠으로 멋지게 맞아들여서 멋지게 한 해를 출발하는 정말 결산 잘하는 계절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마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여 따라가려니 시험을 당할 때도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이 믿음 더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예배를 받은 하나님께 박수 영광 올립니다. 할렐루야. 지금은 교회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으로 충만하심 역사가 주의 오심을 예비하며 오늘도 경건하게 살며 마라나타 신앙으로 초림 예수를 기다렸던 사람들처럼 새벽을 맞으며 이슬을 맞으며 오실 예수를 기다렸던 그들 심정으로 살아가기 원하는 저희들 위해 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